저는 청년부 담당 사역자이자 설교자로서 이 청년들이 에베소서 안에 있는 넘치는 주님의 사랑을 단순히 맹목적인 지식탐구나 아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모든 형제 자매와 청년들과 함께 실천할 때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배웠으면 합니다. 이 에베소 지역은 당시 이방 문화의 중심지로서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와 성적으로 음란한 죄악이 만연해 있었고 진리의 말씀과 배치되는 이방의 문화와 삶의 양식에 오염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이 에베소 성도들의 대부분은 노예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방 문화와 복음의 진리 사이에서 성도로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에베소서 교회에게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예수 안에 있는 축복의 풍성함, 구원의 은혜와 교회로의 부르심, 측량할 수 없는 십자가 사랑과 성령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거룩한 삶에 대해 이들에게 다시 확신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도 이 에베소 성도들처럼 비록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나를 향한 부르심과 정체성을 다시 확인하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빛의 열매를 많이 맺는 진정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에베소서를 꼭 한 번은 읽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청년들, 이미 참석을 결정한 분들도 있고 피치 못할 사정이나 상황 때문에 고민하거나 불참하는 청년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한다면 여러분이 고민하며 기도로 참석을 결단하는 순간에 우리의 기대보다 더 넘치는 주님의 사랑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것은 제 생각이나 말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그 기도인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을 마지막으로 읽으며 참가 권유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모두 수련회 당일에 봐요.